거의 백 명 받았어요. 그래서 받아보니까 이제 점장들도 그렇게 뭐 안 된다 뭐 이런 건 별로 없고, 사실 이제 이게 뭐 이거 당신 지키냐 안 지키냐가 아니니까 뭐 인상하자라는 지지선언이니까 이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받으 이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카페도 만들어 놨어요. 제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The gravity from pulling you to earth. I'd like to say this gets more clear when it's more cloudy every day.
시급이 해당되니까 해당되는 분들한테 서명 받아서 이제 정부에서 결정할 때 저희 참고하라는 의견을 내려고 매년 이게 최저임금을 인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정부에 결정하는데 내년에 오천사백십 원은 돼야 되니, 이 오천사백십 원이 전체 우리나라 노동자의 평균 임금의 절반을 시급으로 환산한 거거든요. 지금 사천삼백이십 원이잖아요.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 이런 서명을 하고 있어요. 시급은 맞춰서 주세요. 사천삼백이십 원 이상. 그래도 용산은
You're not that fragile anymore. I know what's there behind that door, and it's just waiting in the wings to pull you in. I know you think you're safe in
사백십 원 이상으로 인상하자는 그런 서명 운동하고 있어요. 원래 매년 지-, 최저임금을 새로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오르는데 지금 사천삼백이십 원이잖아요. 너무 그게 짜서 이거는 이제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의 절반을 시급으로 환산한 거예요. 이 정도는 돼야지 알바하면서도 먹고 살고 우리 대학생들 등록금도 좀 마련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이제 이런 우리 당사자니까 알바들이 저도 알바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런 걸 좀 지지하는 서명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요구하려고
It's gonna catch you if you're ready or you're not. So close your eyes
하는 건데 요구 좀 하려고. 이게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의 절반을 시급으로 환산한 거라고
Slow down, 'cause winter's just
결정을 해 정부에서. 근데 이제 오월 말 유월 초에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맞춰가지고 이게 이제 우리나라 노동자들 평균 임금의 절반을 시급으로 환산한 거예요. 이 정도는 돼야지 알바하면서 먹고 살지 않냐 이런 하는 거거든요. 그죠? 지금 얼마 받으세요?
사천사백 원 받아요.
아, 딱 시급 맞추신 거네. 사천삼백이십 원이잖아요, 지금 최저임금이. 오월 말 유월 말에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곧 결정이 또 되는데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이게 이제 우리나라 전체 노동자 평균 임금의 절반을 시급으로 환산한 거거든요. 따지면 한 달에 백만 원 조금 넘거든요. 저렴해서 이 정도만. 네, 고맙습니다. 여기 저희가 보시고요. 저희 이거 청년 알바하면서 힘든 일 있을 때 좀 같이 나눌 수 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Shut. It's gonna
안녕하세요. 혹시 아르바이트세요? 아닌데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이제 매년 이 최저임금이 시기가 돼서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 서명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부에서 결정하니까 아르바이트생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걸 좀 전달하려고
이게
이게 전체 우리나라 노동자 평균 임금의
Everything will change.
있어가지고 안 계세요? 지금 타임 보니까 그래도 이 동네는 잘 지켜주는 것 같아요. 대형 업체는. 그러니까 쫓겨나지.
This door is slamming shut. It's gonna catch you if you're ready or you're not. So close your eyes and say goodbye to spring.
그러니까 쫓겨나지.
아니야, 그래도 세 번은 주 세 명은 받았어. 그렇게 해서 흥미진진하게 들어주더라고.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요 요쪽으로 요, 요 주변에 있어요.
있어가지고 안 계세요? 지금 타임은 직원분들만. 네. 커피는 잘 지켜주죠, 최저임금. 그죠? 보니까 그래도 이 동네는 잘 지켜주는 것 같아요. 대형 업체는. 그러니까 쫓겨나지.
아니야, 그래도 세 번은 주 세 명은 받았어. 그렇게 해서 흥미진진하게 들어주더라고.